안녕하세요. 박정유의 코칭살롱 본코치 이재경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 사람에 주목하라 이번에 출간되는 한국어판 번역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이어서 이번에는 임민정 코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코칭살롱에 모시게 됐는데요. 네, 함께 또 번역 작업을 해서 저는 너무 즐거웠거든요.
음, 네.
어떤 부분 맡으셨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이 책의 에, 두 번째 이 부에 해당되는 파트를 했고, 그 이 부가 이 다섯 가지 핵심 실천 방법이라는 제목이에요.
방법. 네.
네, 그러니까 다섯 가지 실천 방법이 나오겠죠.
그쵸.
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두 번째의 방법에 제가 아, 번역을 했고, 이 목차의 순서상으로는 그 삼 장, 사 장을 제가 이제 네, 번역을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부를 시작을 하기 전에 거래적 코칭과 변혁적 코칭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음.
삼 장, 사 장 본격적인 얘기를 들어가기 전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다른 코치님들께서 또 보시는 독자분들 이해하실 수 있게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신다면.
음. 네네. 음. 문제가 아닌 에, 이 사람에 집중을 하면 그게 바로 변혁적 코칭이 된다. 근데 이게 이제 제일 간단한 문장으로 이게 정리가 한번 딱 되고요.
음.
어, 그거를 조금 더 깊게 설명하면 결과적으로 그 사람에 집중한다라는 내용이 이 변혁적 코칭이어서 어, 이제 우리가 어떤 이슈를 직면했을 때 단순히 이 이슈에 직면한 이 주변의 지금 상황이나 음, 그 이슈의 전후 좌우를 돌아다보는, 즉 외부적인 것에 집중하기보단 이 사람인 이 고객의 내면에, 내면에 갖고 있는 신념이나 가치관, 어, 욕망, 어, 욕구, 어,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고 그것의 재해석, 재인식을 통해 그야말로 이 고객 안에서 변혁이 일어나는 거죠.
음. 음. 욕구. 음. Transformation. 네.
그렇죠. 이 이제 제목 그 한국어로 번역해서 그렇지 이제 영어로 하면 주신 transformation이 되는 그런 어, 상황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이 고객이 갖고 있는 내면의 것을 그야말로 새로운 인식의 전환으로 보는 게 변혁적 코칭이라면, 이제 거래적 코칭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적인 상황을 좀 더 많이 들여다봐서 어, 환경과 지금의 직면한 상황과 이런 것들을 통해 이 책에서는 그렇게 거래적 코칭적으로 보는 건 이제 외부적이고 선형적이다, 아, 이런 표현도 하고, 어, 이제 그것에 반한 것이 변혁적 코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음. 음.
이제 그러니 그 변혁적 코칭이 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쓸 수 있느냐가 이제 뒤에 이제 다섯 개가 나오게.
네. 다섯 가지 핵심 실천 방법으로 제시가 되고 있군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어, 그 이런 개념에서의 변혁적 코칭이다라고 하면 모든 코치들이 원하는 <laughs> 네, 코칭의 효과이자 결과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이제 맡아서 번역하셨다라고 하셨는데, 먼저 삼 장이 포커스, 집중해야 할 것이에요.
네네. 음. 음.
어떤 내용인가요? 어떻게 하면 변혁적 코칭 할 수 있나요?
아, <laughs> 그러게요.
<laughs>
이 삼 장, 어, 즉 이 다섯 가지 실천 방법 중에 첫 번째는 주신 말씀처럼 포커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제 한국어로는 집중해야 할 것이라고, 어, 저희가 제목을 붙였고, 부제가 다시 한번 문제가 아닌 사람을 코칭하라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책의 제목과 동일하죠.
예, 같죠.
네.
예. 이제 포커스가 그야말로 다시 한번 사람에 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강조하는 거고요. 우리가 또 앞서 거래적 코칭을 하게 되는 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런데 예, 변혁적 코칭이어야 진정한, 여기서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코칭의 마법을 느끼는 순간이 오는 거다, 아, 라고 하고, 이제 한편으로는 거래적 코칭을 주로 하게 되면 그만큼 효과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임과 동시에 또 어떤 얘기를 언급하냐면, 이 사람에 집중하라는 요 포인트에 이제 사람을 집중하다 보니 최근에 이 고객의 강점에 집중하는 코칭을 하는 경우가 또 많잖아요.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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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레이놀즈 박사님이 언급한 이 사람에 집중하기에는 강점에 집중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다만 효과가 약할 수 있다, 이런 언급이 되고 있어요.
포함이 되고, 네. 음, 오, 네.
예, 즉 그, 그야말로 강점에 집중하는 건 변혁적 코칭은 아니다, 이런 건 거죠.
음, 강점에만 집중하는 것, 네.
내 집중에만 하면. 그래서 고객의 불편함을 감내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강점을 막 들여다보는 건 고객에겐 되게 즐거운 일인 거잖아요.
음,
반면 여기서 말하는 사람에 집중한, 즉 변혁이 일어나는 코칭에는 기존에 자기가 갖고 있었던 패러다임과, 어, 신념 이런 것들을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봐야 되니 어쩌면 거부하고 싶은 거죠.
음. 고객에게는, 그쵸.
되게 불편할 수 있고 힘들 수 있고, 이제 그것에 같이 코치가 아, 파트너 역할로 함께 해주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부분이, 우리가 실제로 사람에 집중한다, 변혁적 코칭을 한다라는 게 어디에 더 무게중심이 실려 있는지가 좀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직접 읽어보면 더 잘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또 이제 재밌게도 이 장이 하나 끝날 때마다 그 장을 잘 할 수 있는, 어, 팁을 주고 있어요.
어, 맞아요. 팁을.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어, 맞아. 요 장이 끝날 때도 역시 사람에 집중할 수 있는, 어, 방법 세 가지 뭐 이렇게, 예, 안내를 주고 있으니까요.
시행하는 방법. 어, 기대되는데요.
네, 네, 네.
네, 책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 장은 적극적 재생이에요.
음. 음.
액티브 리플레이였죠.
네.
네, 그 중에 핵심이 이제 요약하기인 것 같거든요. 네, 이 내용도 간단하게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정확하게 말하면 이 사 장의 그 핵심이 두 가지 파트로 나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요약하기이고요.
음.
이제 또 하나의 파트가 감정 변화 알아차리기. 이렇게 두 가지 파트입니다.
음.
어, 근데 코치가 이렇게 많은 역량을 쌓는데 세월이 이렇게 저도 이렇게 오랜 세월을 해보면 입문 막 하면 질문하기, 막 이거 중요해 막 이러다가 또 세월 지나면 아, 질문하려면 경청 잘해.
그쵸. 네. 경청, 경청이 어려워요.
오, 그죠. 네, 뭐 이런, 네, 이런 단계가 오잖아요.
단계가 오죠. 네. <laughs>
이제 저도 사실은 그런 단계를 거치다가 이제 그, 그 중간에 이제 인정이 참 중요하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하다가 아, 최근에서야 요약하기가 이렇게 중요할 수가 이런 생각을
어. 중요한데 어려워요.
아, 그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laughs> 네.
예, 그게 핵심이어서 아, 새삼 요약하기가 중요하구나 라고 제가 인식하고 어, 집중하고 되는 시점에 마침 딱 이 번역을 하게 되어서 주신 말씀처럼 요약하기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예,
음. 어. 맞아요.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laughs>
맞습니다. 아, 그것도 포인트죠. 요약하기 안에 예, 다양한 방법을 이렇게 딱 이름을 지어줘서 요렇게 하는 방법, 저렇게 하는 방법 이렇게 합니다.
다양한 종류, 그쵸. 음.
그래서 이제 가장 큰 카테고리로는 세 가지로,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에, 재포장하기라는 걸로 나오고, 이제 두 번째가 환원하기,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캡슐화하기, 뭐 요런 방식의 그 각각의 방식이 어떤 요약의 방식인지 뭐 사례까지, 그죠?
큐하기. 음. 네.
또 이 책의 또 아주 좋은 점은 아, 실제 사례를 많이 등장한다라는 거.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또 마지막 캡슐화하기는 다시 캡슐화하기를 또 세 가지로 나눠서 어, 그 캡슐화하기도 세 가지 방법으로 또 할 수 있게 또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부분은 직접 책을 읽으시라고 제가 <laughs> 여기까지만 또 말씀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요약하기가 우리 이렇게 코칭 공부를 하시는 우리 코치님들이나 또 이 코칭 또 혹은 대화를 잘 하시는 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이 요약하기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 굉장히 정말 실천적 어, 도구로 어, 이렇게 배움을 얻으실 수 있는 파트가 될 거고요.
음. 음.
음, 사실은 이, 이 책의 되게 중요한 핵심인, 예, 성찰적 탐구 활동의 하나가 이제 이게 반영하기와 아, 그 다음에 질문하기잖아요.
그쵸. 질문하기.
마찬가지입니다. 요약하기도가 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약하기 후에 질문을 연결하기.
질문하기.
이게 이제 이게 우리가 갖는 파워이고, 봉코치님이 이렇게 번역하신 파트 중에 이렇게 열린 질문 해야 하는 건 아니, 맞아요.
음. 어, 네. 만 해야 한다는 잘못된 믿음이다. 네.
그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이 요약하기랑 연결하면 좀 더 이해가 잘 됩니다. 이윤즉슨 이제 요약을 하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예를 들면 그냥 요약하기란 단어만 갖고 이해하시면 고객의 이야기를 요약한 다음에는 요약이 잘 되었는지, 소위 말해 맞습니까?
음. 확인해야죠.
어, 네.
<laughs>
아니면 제가 이해한 건 A, A가 이렇고 B가 이런 것 같은데 A가 중요합니까?
이건데.
B가 중요해요. 즉 A냐 B냐, 아, 이런 질문도 하게 되는 거죠.
음. 이냐.
그래서 요약하기와 연결된 질문하기가 아, 우리가 열린 질문만 꼭 할 수 있지 않고 닫힌 질문이 파워풀해지는 순간을 또 경험하는 것에 이해가 딱 또 잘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역시 저도 받았던 질문이긴 한데요.
음. 아, 네.
네. 어, 우리 임민정 부사장님에게 이 책을 번역하는 게 또 코치로서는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네, 이것도 궁금해요.
음. 저는 이제 아까도 그런 표현 했어요. 요약하기가 내가, 제가 최근에 아, 이게 중요하구나 할 때 이걸 만나서 너무 반가웠다.
어, 어, 운명처럼.
운명처럼.
<laughs>
어, 이 책이 어, 번역을 하면서 그 운명처럼이란 단어가 되게 와닿을 정도로 어, 전체 골자가 어, 저희 이제 박정현 코치님과 함께했던 세월이 다 묻어나는 어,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들이 오, 굉장히 반갑고 놀라웠고, 그래서 제가 고민에 진짜 코칭이 뭘까?
음. 맞아요. 네.
코칭을 정말 파워풀하게 한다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걸까를 더욱더 고민하던 시기가 요즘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 상당 부분 많은 명확함을 좀 준, 어, 앞서 이 사람에 집중한다라는 게 진짜 어디에 집중하는지를 제가 잠깐 언급드린 그런 포인트처럼 어, 많이, 많이 우리 했던 얘기잖아요.
음. 음. 어, 음. 네.
사람에 집중해야 된다.
네.
아, 그것을 좀 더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고, 어, 또 이해할 수 있고, 또 확신과 자신감을 또 가질 수 있고, 우리 함께 고민했던 코치님들과 굉장히 반가워했던, 어, 그런 아주 정말 저한테, 에, 저의 코치의 인생 여정에 아주 적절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에 만난, 어, 행운 같은, 어, 그런 의미가 있는, 어, 작업이었습니다.
음. <laughs> 음. 그러게요. 네. 어, 번역이 돼서 나오면 이 책을 만나는 독자분들에게도 그런, 네, 선물 같은, 네, 운명 같은 <laughs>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네요.
음. 음.
이 다섯 가지 핵심 실천 방법 중에 다섯 번째 오 장, 예, 뇌 해킹에 대한 부분은 제가 앞서서 이야기를 나눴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또 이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